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잔낙입니다. 예, 오늘은 7월 7일 일요일입니다. 예, 지금이 6시 57분이네요. 예, 집에서 6시 한 50분쯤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 7시 반에 그 밴드 회원분들 장평교에서 만나서 그 합강이라고 세종시에 돼 있는 공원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를 찍고 오려고 합니다. 왕복하면은 얼마나 될라나? 한 8, 90km 될라나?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평지여서 오늘은 그 강변을 뛰고, 멋지게 한번 스피드로 즐겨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한 저까지 포함해서 한 7분 이렇게 모일 것 같네요. 일단 7시 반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일단 장평교에 가서 만나서 라이딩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아침에 일찍 나와보기 처음입니다. 맨날 9시 정도에 만났었는데 오늘이 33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좀 라이딩 시간을 아침으로 좀 땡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심 식사하고 헤어지면 한 2시, 3시 이 정도 될 것 같네요. 일단 만나서 인사하고 라이딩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차량 보십시오, 차량. 이 전부 다 지금 막 자전거 실은 차량부터 해서 라이딩 집결 장소네요, 이게. 차 세우기도 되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김정환입니다. 예, 잔낙 김정환입니다.
김지영입니다.
아, 예. 오셨습니까, 누님?
오늘 오신다 그랬어요?
아니, 몰래 나왔지.
몰래라니?
몰래 나온다 얘기도 없이.
아, 그래서 오늘은 아유 사람도 없네.
10명, 10명 나오는 거 지금 11명.
말없이 오는 이상이야?
아니, 11명, 오늘 8, 11명 정도.
아니, 처음 5, 6명이에요.
여러 명이나 돼요? 아, 5, 6명밖에 안 되는데.
여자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처음부 댓글이 없었는데?
없었는데 자꾸 나오게 가지고.
지금 이분들도 댓글이 없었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옥동이라는
아유, 댓글은 있었지.
없었어요.
나 있었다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
아니, 명단을 올려가지고.
올려가지고 옮겨. 나는 자그려놔서 괜찮을 줄 알고 올렸지 아침에.
아니, 사람이 갑자기 많아졌다는데?
아니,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명단이 올라가 있어.
<laughs> 그래서 책임지고 온 거야?
그래서 아니.
나 이제 오빠 이제 걱정 안 하고 맨날 올릴게.
<laughs>
<laughs>
아니, 오늘 손자고 저기 하기로 했는데.
안녕하세요.
혼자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처음 뵙겠습니다. 예, 잔낙 김정환입니다.
네.
처음 뵙는 거예요?
아, 처음 뵙진 않아요.
보은에서 대희님, 예, 예, 영양제 잘 먹었습니다.
맞아.
<laughs> 대희님 철보고.
마요, 명단 아침에 일어나서 명단 올라와서 나왔어.
안녕하십니까.
아니 뭐 어디서 만나자 하고 먹으라더니.
<laughs>
나 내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
저기 형님이 그런 거지.
어디 갔어? 그래. 예. 안녕하세요.
형님이 늦게 퇴근한다고.
예. 예. 아유, 난 어제 올라왔어.
아니, 금요일날 저녁이에요, 밤에. 저기 도착하니까 11시 반이더라고요.
제일 멋있어.
그죠? 맨날 일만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일에 파묻혀가지고, 이런 자전거 뭐 알지도 못했지 뭐.
맨날 일만 하고 그냥. 그러고 이렇게 와보니까 이 보은은 이런 광경이 없어. 여기는 자전거를 제대로 못 타더라도 자전거만 입고 나오면 눈 여기 막 기가 막히잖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저
오자마자 사진 찍고 바로 가시네.
아유, 또 사진 찍으시지 그랬어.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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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벌써 찍었어. 응? 내가 다 찍었어.
포즈 한번 이쁘게 한번 해주세요. 리더님. 네, 됐습니다.
다리 좀
<laughs> 됐어요. 제가 영상 찍어야 되니까 대왕님 앞에 가야,
뭐가?
영상 찍어야 되니까 뒤에 가는 게. 아, 이거 맞아. 앞에 가도 되는구나. 아예 앞에가 안 보이는구나, 그럼. 이제 출발했습니다. 출발해서, 예. 이제 장평교에서 출발했습니다. 저까지 10명. 저까지 10명입니다. 아, 29로 계속 가시네. 세종시, 합강, 문의, 장평교 거꾸로 해서 한 97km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야, 처음부터 너무 빨리 가시네. 20, 30이야, 30. 처음부터. 야, 31. 아니, 처음부터 30으로 뽑아버리면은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 97km를 가야 된다는데? 야, 선수는 선수들이야. 야, 아이고, 경치 구경도 좀 하시고 좀 25로 천천히 가시지. 아, 25로 천천히 가시면서 경치도 좀 보시고 그러시지. 그냥 30으로 그냥. <laughs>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화이팅! 오늘 코스가 제가 처음에 자전거 탔을 때 이걸 한 바퀴 돌아보겠다고 철TV로 해가지고 왔다가 6시간 걸려가지고 집에 온 코스입니다. 오늘이. 아, 그때는 진짜 엉덩이 쪼개지는 줄 알았는데, 쪼개지는 줄 알았어요. 6시간. 6시간 코스. 아, 이거 다 아침에 바람이 시원하네요. 운동하시는 분들 많네, 아침에. 시원할 때 운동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25로 가니까, 아, 이제 살 것 같네. 네, 경치 구경하고, 이것저것 눈요기도 하고, 25가 딱 좋은 것 같네요. 30으로 계속 가면 좀 느리고, 25, 26, 27 요렇게 쭉 가면 경치도 구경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갈 때 다리 건너가죠?
네.
일로.
아, 좀 더, 좀 더.
좀 더 가서 가나요? 아, 여기 제가 자주 왔던 곳이죠. 영상에. 낚시하러 옛날에 와가지고 영상 찍었던데 이 장소입니다. 한 시간에 한 번씩 쉬려고 하나? 아, 이거 재영이 형님이 그냥 무작 한 시간에 한 번씩 쉬려고 그냥 작정하고 달리시네. 아, 이거. 아, 아침에 자전거 타시는 분들 엄청 많네요. 저는 이 새벽에 안 타봐가지고 자전거를.
그 사람들 합강공원 갔다 온 게.
그러니까요. 아침 한 5시 반이나 6시 정도에 출발한 거네, 그럼. 아니, 더 빨리 출발한 거네. 저거 합강 청주에서 지나왔으면 90km인데 한 바퀴가. 아무리 1시간에 30km 간다고 해도 5시에 출발하면 되겠다. 정상 갔을 때 대왕님도 선두에 섰을 때 이 정도보다 더 빨리 갔었어요.
아우.
나 잘 살겠다.
맨날 맨 앞에 쓰시는 분들은 빨리 갈 수밖에 없어. 뒤에서 계속 쫓아오니까.
여기는 업글이 있고 다운이 있잖아, 그지?
예.
여기
시원하다. 시원하니까 너무 살 것 같아. 너무 좋아.
예, 강가로 가니까 시원하네.
근데 이따가 돌아올 때가 걱정스러워.
아니, 저쪽으로 가는데 뭐, 대청댐으로.
여기 괜찮아요?
거기 나무 그늘인데 뭐.
그럼 오늘은 코스가 괜찮은 거네요?
대청댐 그쪽 가면은 다 나무 그늘이잖아요.
잘 안 가니까. 밑그림이 안 그려져.
예. 대전만 신탄진 그 넘어서부터 이제 고바위 지나면 다 그늘이죠. 대청댐 전망대까지. 되게 문의까지 그늘이지.
공기가
맨날 저 뒤에만 쫓아오니까 뒤에 사람만 나와가지고 일부러 앞에 온 거예요. 앞에 있는 사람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영상 찍으면 주로 거의 뒤에야.
<laughs> 그러니까 나중에 20, 30년 후에 이거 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어. 오, 안녕.
하여튼 이제 어제는 운동 안 하고 하루 종일 잤더니 아 그냥 몸이 그냥 아파가지고 그냥 여기저기 다 쑤시고 죽을 것 같더니만 아 이제 땀 좀 흘리고 자전거 타니까 이제 살 것 같네요. 아 진짜 운동해야 돼. 방구석에서 그냥 계속 잠만 자고 가면은 아 더 아픈 것 같아. 더 아프. 여기저기 쑤셔오고. 하여튼 피로가 풀리는 순간 병이 올 것 같습니다. 이 피로를 계속 쌓아줘야지 이거. 그럼 또 운동으로 풀어야지. 괜히 그냥 휴식했다가 계속 자고 몸 안 움직이고 그러면은 몸이 더 아픈 것 같아요. 아, 첫 휴식 장소 다 와가네요. 아, 해만 딱 가려지면 죽이는 날씨인데, 아, 기가 막힌 날씨인데 진짜. 아이고, 경치 좋다. 합강 10km 여기 써있네. 기차가.
아, 기차 소리 오래간만에 들어보네. 기차, 기차, 기차. 여기서부터는 세종시에 진입했습니다. 출발한 지 1시간 20분, 1시간 15분, 1시간 15분. 이게 7시 35분에 출발했으니까, 아, 자전거 타시는 분들 많네. 야, 여기가 연꽃 공원입니다. 연꽃 보이시죠? 여기 연꽃, 연꽃입니다. 연꽃공원. 여기 자전거 타시는 분들 여기 모르면 간첩이죠. 여기. 그래도 혼자 자전거 배울 때 여기 마실 슬슬 나오고 엉덩이 근육 안장통을 없애기 위해서 마실 나왔던 장소입니다. 아유, 좋다. 연꽃 엄청 이쁘다. 와, 색이 예술이네. 예술이네, 예술이야. 색이. 아, 색이 예술입니다. 아, 재밌습니다. 아우, 이 쓰레기를. 어우, 연꽃 색이 그냥 엄청 이쁘네.
해가 저 위로 올라가요. 여기서 지나서. 해가 복숭아?
복숭아.
여기가 복숭아.
예, 여기다.
깎았어요? 어.
보시죠. 복숭아. 아우, 색이 금방 변했네.
그치?
올라가요.
그래요.
복숭아.
오세요. 거기 위로 올라가자는데?
여기서 먹어.
그래?
복숭아.
형님 그냥 여기서 먹지. 올라가기 힘들지.
여기서 먹어요. 되겠네. 복숭아도 먹으러.
<laughs> 감사합니다.
살쪄.
모래가 또 그걸 어디가?
화장실.
그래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봉지 가벼운 거 있죠. 아주 재질 가벼운 거.
드세요, 든든하게.
오늘 점심 몇 시 먹어요?
그니까 많이 먹으라고.
오늘 어디서 먹어요?
시간이 점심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시간이.
몇 시요?
문의 가서 먹어야 돼. 9시.
될 수 있으면
대청댐 가서 먹어야 되겠네.
청주
그치? 대충 때문에 문의 가서 먹어야 돼.
인제찌가 먹어. 그래야 돼. 왜냐면 점심 먹고
그러니까 이거 떡을 많이 드세요. 든든하게.
그 아는 형님 불러온다니까.
아는 형님. <laughs>
왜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지는 별로.
그래서 아니 그래서 오니까 이런 것도 먹고.
태워. 거기 말이야. 저 태워.
<laughs>
아, 민망하게 또 보고 세우라고
나옵니다. 와, 멋지게 나와요. 멋지게 나와. 자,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아, 이거 저기를 안 꺼냈네. 편말.
아, 괜찮아요. 근데
<laughs> 이제 연꽃공원에서 출발해서 합강으로 이동하겠습니다.